오늘의 주제는요, 한 번에 한 명이랑만 대화할 수 있어를 가르치는 것입니다. 아이가 있으시다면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. 어, 남편이 말을 하고 있는데 아이도 같이 그 대화에 참여하고 싶어 하는 그런 상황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. 아니면 내가 아이랑 대화하고 있을 때 남편이 갑자기 말을 하고 싶다거나, 아이가 하나 이상 있으시다면 한 아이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 또 다른 아이가 그 대화에 참여하고 싶어 하거나 다른 주제로 대화를 해서 끼어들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어, 이쪽 아이는 자기가 먼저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어, 뭐 언니나 동생이랑 대화를 하는 거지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그러면 되게 섭섭하고 서운한 감정이 들 수가 있어요. 이럴 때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것이 한 번에 한 명이랑만 대화할 수 있어 라는 거예요. 엄마랑 아빠랑 대화를 하고 싶어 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고, 어, 이거는 이제 그런 엄마 아빠와의 대화를 통해서 아이가 사랑을 받는다고 경험하기 때문에, 그 소통 안에서 사랑을 받는다고 경험하기 때문에 어, 당연한 거예요. 그런 반응은. 다른 사람하고 대화를 하고 있는데 아이가 계속 끼어들면 관심을 그 요구하는 상황들이 귀찮게 느껴지거나 불편하게 여겨져서 이런 식으로 반응할 수가 있어요. 방에 가서 놀아. 왜 이래 얘가. 내가 조용히 하라고 했지? 잠깐만 잠깐만 엄마 얘기하고 있잖아. 이런 식으로 반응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어요. 아이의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. 아이가 말을 많이 할 때도 사랑이 필요하고요. 아이가 엄마 아빠를 불편하게 할 때에도 사랑이 필요하고요. 아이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아이를 사랑하는 것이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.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인간관계 원리를 아이에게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. 바로 한 번에 한 명이랑만 대화할 수 있어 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 아빠가 대화를 하고 있을 때 아이가 뭔가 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대화에 끼어들면 잠깐만 잠깐만 우리 아들, 우리는 한 번에 한 명만 대화할 수 있어. 이렇게 친절한 목소리로 사랑을 담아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. 한 번에 한 명이랑 대화하는 거는요, 뭐 어린이와의 소통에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인이 돼서도 인간관계에서 아주 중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계속 대화에 끼어들거나 혹은 남편에게도 똑같아요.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한 아이와 대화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계속 말을 걸려고 하면, 뭐 배우자가 말을 걸려고 하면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요. 여보 여보 잠깐만, 나 지금 우리 아들이랑 대화하고 있으니까 조금 이따가 이야기할게. 우리는 한 번에 한 명이랑만 대화할 수 있어. 이렇게 친절한 목소리로 어른에게도 똑같이 대하는 겁니다.